코타키나발루. 안녕. 저는 지금 어디에 있냐면 보여드릴게요. 바로 코타키나발루에 왔습니다. <laughs> 초사 때 여행, 해외여행 가고 처음. <laughs> 오. 근데 저 약간 너무 설레요. 오늘은 구경하고 맛있는 거 먹고 쇼핑할 거예요. 예쁜 거 사고 구경하려고요. 외국인의 일상. 전 Sunday market도 기대되고요. 기대하는 게 지금 너무 많아요. 차 조심해. 길 건너 친구들. 오, 여기는 코타키나발루. 역광인가? 근데 이게 무슨 용도인지 진짜 모르겠어. 이게 뭘까요? 아시는 분은 댓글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
おいしくなれ、萌え萌えキュン。
아직 안 섞인 것 같은데요? 공차랑은 또 약간 다른데? 음! 약간 뭐지? 몰에 왔어요. 오늘은 예쁜 옷도 구경해서 사고 할 겁니다. 여기 세포라에 왔어요. 오. <laughs> 얼굴 체크하는 거 뭐야? 도착! 예! 이런 데 놓칠 수 없지. 놓칠 수 없지. 여기 엄청난 게 팔고 있어요. 내가 엄청 좋아하는 것들. 이런 거. 헉, 내가 좋아하는 것들 총집합. 저 이거 진짜 사고 싶었거든요. Best Friend. 이게 Best Friend 시리즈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고양이랑 이런 게 있어서 이거. 우와. 비에프. 이게 이것도 진짜 귀엽죠? 이거는 한국 가서 친구들이랑 나눠 끼면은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. 이거 이렇게 아, 너무 예쁘게 많아서 씨씨, big 씨씨, little 씨씨 이거 시에나랑 나눠 끼면 엄청 귀엽겠다. Oh my god. 이렇게 목걸이 너무 귀여워. 구매 완료. 짜잔. 두 번째는 짜잔! 베이비 티셔츠 사야 돼요. 아, 쇼핑. 근데 나 이건, 이건 사야 될 것 같아. 뭐 이거 귀엽죠? 헬로키티 바지예요. 너무 귀엽죠? 입으면. 그죠? 약간 이런 식으로 입는.
티, 티. 키티도 있어. 어디? 여기 키티. 어머, 이거 너무 예쁘다. 이런 것도 예쁘다. 머리에 핀 하는 거. 음. 컵 두 개로 나와.
오! 코코넛 쉐이크를 시켰어요. 짜잔.
이거 올려도 될까?
나오고 있어요. Yeah. 아, oh, it's it's okay.
어, 오케이.
Yeah, thank you. <laughs> Thank you. Cheers. 먼저 먹어봐. 음, 이거야?
맛있지?
응? 오, 맛있어.
맛있지?
오, 약간 밀크쉐이크? 코코넛 밀크쉐이크 같아. 여기. 귀여워.
제니 유튜브 최근 영상이랑 추천 영상도 보고 가야죠. 고고고.